I'm broken hearted, but I look up to you. I know you hear me. I give my prayer to you. All that I have is just you, Jesus. I praise your name. Draw me near to you, Jesus. Feel like I'm a castaway in this universe. Even now it's hardly hard for me, but I believe you lift me up. Oh, close my eyes and I ignore my situation. Jesus, I see you're the only one that I am dreaming. Oh, please let me hope for you. I walk on the water, your sign fly over me. The world can never touch me, 'cause you're always with me. All that I have is just you, Jesus. I praise your name, draw me near to you, Jesus. I feel like I'm a castaway in this universe. Even now it's hard for me, but I believe you lift me up. Close my eyes and I ignore my situation. Jesus, I see you're the only one that I am dreaming. Oh, please let me hope for you, hope for you, hope for you. I'll be free from myself. It could be done by your hands if I only want you. Jesus, let me fly the world. My desire was a dungeon. You destroyed the gates of prison. I shall not be one but for you, Lord. Cast away in this universe, even now it's hardly hard for me, but I believe you lift me up. Close my eyes and I ignore my situation. Jesus, I see you're the only one that I am dreaming.
Cast away in this universe, even now it's hardly hardcore. But I believe you lift me up. Close my eyes and I ignore my situation, Jesus, I see you're the only one that I am dreaming of. All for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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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for you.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 인도해 주시고 우리는 주인 되신 주님을 잘 따르며 순종하는 하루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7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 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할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주님께서 다시 이방 지역이었던 두로와 데가볼리 지방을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돌아오셔서 행하셨던 일들을 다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유대 이스라엘 지경인 이 갈릴리로 돌아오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사람들이 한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귀가 먹고 이 어눌하다, 말을 더듬는다라는 뜻은 완전히 벙어리는 아니지만 혀가 굳어져 가지고 말을 제대로 하기 힘든 그런 상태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귀가 잘 안 들리고 그러니까 말이 잘 안 되고 그래서 언어를 잃어버린, 그래서 다른 사람과는 대화를 하기 힘든 상태에 있는, 그리고 외부 사람과는 거의 단절된 상태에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을 주님께 데려오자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가셔서 그의 뒤귀에 손가락을 넣으시고 그의 혀에 침을 묻혀 손을 대시고 하늘을 우러러 에바다, 그렇게 에바다는 열려라 라는 아람어입니다. 그러자 그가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서 말을 잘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눈 이야기입니다. 아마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께서는 이 사람을 고치실 때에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그럴 것이 아니라 아마 따로 불러서 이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아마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이 사람을 배려하는 것이 아닐까. 많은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자기의 아픈 부분들을 막 고치면 그러면 사람들이 또 뭔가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하고 또 그 당사장도 참으로 당황스럽고 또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데리고 가셔서 개인적으로 그의 아픔을 고쳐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이 사람들의 인격을 최대한으로 존중하고 또 이렇게 배려하시는 것이 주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례하거나 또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자세, 그런 모습들은 결코 성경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은 사람들이라고는 할 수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사실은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의 형편과 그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 주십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삭개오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지요. 주님께서는 그 삭개오 개인의 이름을 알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불러서 그의 집에 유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는 훈련들을 해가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귀중히 여기는 것 같이 우리 모두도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 그 사람들의 형편을 따라서 우리가 함께 그들의 삶을 나눠가는 것이 정말 좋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장해가는 비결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사람의 인격과 형편을 잘 배려하셔서 따로 불러서 주님께서는 참 독특한 방법으로 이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침을 바르고 귀에다 대고 여러 가지 이렇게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때는 말씀만으로도 사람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어떤 때는 손을 잡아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구신을 책망해서 쫓아내 주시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말씀으로는 달리다굼, 그래서 또 이렇게 고쳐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또 이 사람이 가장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아마 주님께서는 이 환자의 병을 고쳐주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말씀으로 부를 때도 있고 또 어떤 땐 기도를 통해서 어떤 땐 심지어 질병이나 또 우리의 고통을 통해서도 또 주변의 사람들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역사하시는 방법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다양한 속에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으려고 애쓰고 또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말씀을 어떻게 하시나 잘 민감하게 반응할 마음이 있으면 우리는 다양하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또 주님의 뜻을 찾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다양하게 사람의 병을 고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다양하게 말씀하신다 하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주님은 오늘 이 사람을 보면서 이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늘을 우러러 탄식을 하셨을까? 탄식하셨다라는 것은 신음하셨다, 아파하셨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 사람의 아픔을 보시고 동일한 마음으로 같이 아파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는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그냥 보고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함께 보시면서 또 우리와 함께 모든 일을 하신다. 우리 아픔과 슬픔도 함께 하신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십니다. 우리가 이 제자반 성경 공부를 하면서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슬퍼하고 또 기뻐하고 또 눈물을 흘리고 고통스러워하시고 하신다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주님께서 인간이 되셨느냐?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고 우리의 아픔을 같이 해결해 가시기 위해서 사실 친히 주님께서 우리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가 느끼는 그런 아픔들, 그런 것을 당신의 아픔으로 같이 동일하게 느끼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슬픔과 기쁨을 함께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의 고통을 주님께서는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통을 그분도 동일한 아픔으로 고통하며 또 우리가 죄를 짓고 또 우리가 방황하고 또 어둠 속에서 헤매면 그분은 우리와 동일한 마음으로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입이 굳어져 있는 말을 못하는 이 사람의 그 아픔, 그 마음을 동일하게 본인도 느끼시면서 하늘으로서 탄식 같이 아파하셨다. 우리의 아픔도 주님은 지금도 함께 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면 오늘 주님께서는 그들을 아파하시면서 이 사람 입이 굳어있고 또 귀가 막혀져 있는 이 사람을 보시면서 아파하시면서 에바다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에바다라는 것은 열려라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막혀있는 귀가 열리고 굳어져 있는 입이 열려라 그런 뜻이지요. 우리가 영적인 의미에서 참으로 우리가 이 어둡고 잘 듣지 못하고 잘 말하지 못하는 부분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잘 듣지 못하는 신앙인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엉뚱한 것에는 귀를 잘 기울이고 잘 듣는데 정말 들어야 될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못하는 귀가 막혀있는 사람, 그런 신앙인들이 참 많습니다. 또 입이 막혀져 정말 해야 될 말, 필요한 말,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야 되는 그런 말들은 잘 못하고 엉뚱한 것에만 말을 잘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적인 귀머거리, 영적인 벙어리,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는 이 시간 에바다, 열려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우리의 귀를 열고 또 우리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변에 살아갈 때마다 매 순간마다 다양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의 음성을 잘 귀로 듣고 그리고 우리가 입으로 말하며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마음으로 아파하시며 탄식하시며 우리의 고통을 함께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닫혀있는 귀와 굳어져 있는 입과 완악해져 있는 마음을 보시며 우리에게 열라고 명령하십니다. 에바다 하시며 우리의 귀를 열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입을 열어라, 마음을 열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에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동하며 또 그 말씀을 증거하며 나누며 사는 우리 식구들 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제 새로운 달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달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나누며 그렇게 마음속에 하나님을 가득 담고 살아가는 귀한 한 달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우리가 주일날 보이지 않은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또 찬양팀 또 기도자 담당자들을 생각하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주일은 우리가 1주년 되는 날입니다. 1년 됐습니다. 한 살이 됐죠. 우리가 그동안 함께 했는데 예배 나오지 않는 사람들 생각하시면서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주일이 이제 3월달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 3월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그렇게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은 같이 묵상하실 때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보시면서 열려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무엇이 열려지기를 원하실까? 한번 기도하시면서 묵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